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건강을 위해 싱겁게 먹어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건강한 삶을 위하여 싱겁게 먹기 위한 생활 속 비법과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배포한 자료를 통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짠맛이 나는 소금은 나트륨 40%와 염소 60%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금 속 나트륨은 삼투압 조절을 통해 몸속의 수분량을 조절하고 신체 평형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역할을 하는 나트륨은 필수 성분이지만 매우 적은 양으로도 체내 작용을 하는데 충분하다고 합니다. 국민건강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의 노인들의 나트륨 섭취량은 약 2810mg으로 기준치인 2000mg보다 훨씬 초과하여 섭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짠맛 성분 속 나트륨 과잉 섭취 무엇이 문제일까요? 나트륨을 과잉 섭취하게 되면 고혈압, 심장병, 만성 콩팥병, 골다공증, 위암 등 각종 만성질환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만성질환은 65세 이상에서 유병률이 제일 높기 때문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합니다. 그럼 나트륨 섭취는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화면에서 보여지는 세 가지 방법 외에 좀 더 구체적인 일상 속 나트륨 섭취 줄이는 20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국물에 소금이 녹아 있으니 국찌개를 되도록 적게 먹고 먹더라도 건더기 위주로 먹거나 국물은 가능하면 남깁니다. 두 번째, 라면도 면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가능하면 남깁니다. 세 번째, 하루 한 끼는 국 대신 숭늉이나 누른밥을 선택하여 식사를 하십니다. 네 번째, 소금 대신 양파, 마늘, 고추, 허브 등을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 레몬, 오렌지, 유자, 자몽 등 상큼한 향이 나는 감귤류를 조리에 사용합니다. 여섯 번째, 미나리, 피망, 파슬리, 샐러리, 들깻잎, 풋고추, 쑥 등 향이 강한 채소를 조리에 이용합니다. 일곱 번째, 사과, 바나나, 복숭아, 키위, 파인애플, 딸기 등 상큼한 향이 나는 과일을 조리에 이용합니다. 여덟 번째, 생선을 요리할 때 간장 대신에 민트나 고수 등 허브를 사용합니다.
아홉 번째, 패스트푸드나 인스턴트 식품은 섭취를 자제합니다. 10번째, 샐러드 드레싱에 소금 대신에 레몬즙을 첨가합니다. 11번째, 음식에 직접 간을 하지 않고 간장을 따로 준비하여 찍어 섭취합니다. 12번째, 들기름이나 참기름 같은 기름을 적당히 이용해 기름에 식욕을 당기는 향으로 음식을 섭취합니다. 13번째, 젓갈, 장아찌 등 고염, 염장식품의 섭취를 자제합니다. 14번째, 식탁에서 소금을 추가로 뿌리지 않습니다. 15번째, 일반 간장 대신 저염 간장을 사용하되 저염이라고 해서 따로 양을 늘리지 않고 사용합니다. 16번째, 조리할 때 깨, 식욕을 촉진해주는 효과가 있는 고추, 식초 등을 적절히 사용합니다. 17번째, 국물 맛을 낼 때는 감칠맛을 주는 멸치나 다시마 등을 사용합니다. 18번째, 나트륨의 체내 배출을 돕는 기능이 있는 칼륨이 풍부한 감자, 콩, 오이, 토마토, 과일 같은 식품을 충분히 섭취합니다. 19번째, 생선은 소금 간을 하지 않고 구워서 섭취를 합니다. 20번째, 음식의 궁합을 활용하여 요리를 합니다. 이렇게 일상 속에서 건강을 위하여 싱겁게 먹을 수 있는 다양하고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기억하고 지킬 수는 없지만 당장은 번거롭고 음식이 맛이 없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음식을 먹을 때 염두에 두시고 한두 가지라도 실천해 나가신다면 점점 건강해져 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즐겁고 행복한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